안녕하세요 쌤들, 미스티코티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할로윈데이 기획으로 벨벳 하트 키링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요렇게 선글라스랑 손발 달아서 할로윈 취지에 맞게끔 좀 변형을 해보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벨벳 실은 좀 가루가 많이 날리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마스크를 쓰거나 아니면 주변에 좀 이렇게 가루 흩날리지 않게끔 자리를 잡고 뜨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우리 초보자분들이 뜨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아주 아주 천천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늘은 6mm 10호 바늘을 사용해 주었고요. 오른손으로 꼬리실을 잡고 왼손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손가락 앞으로 실을 걸어올 거예요. 이때 끈 길이는 한 뼘 정도 좀 길게 내어주시고, 자, 세 번째 손가락에 이 첫 번째 마디 있잖아요. 여기를 그대로 둥글려서 이렇게 X자로 교차되는 부분을 왼손 엄지로 꾹 눌러주세요. 이제 흘러내린 실은 잘 감싸주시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여기밖에는 못 떠요. 기억하시면서 바늘을 갈고리 부분이 이렇게 나를 바라보도록 잡아줍니다. 감긴 실 사이에 바늘이 들어가서 그대로 실을 걸어서 끌고 나오면 이건 바늘에 실을 걸어준 모습이에요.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빼면 이건 기둥을 하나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이제 우리 손가락에 이 두 줄 있죠? 요 두 줄을 감아서 짧은뜨기 6번을 떠볼 거예요. 그대로 바늘이 들어가서 실을 끌고 나온 다음 기지개 켜듯이 여유 주시고요. 그대로 실 다시 한번 감아서 빼고 빼고, 요게 짧은뜨기 한 코입니다. 헷갈리시지 않도록 제가 단수링을 첫 번째 코에 걸어 둘게요. 그대로 같은 방법으로 5번을 더 떠서 우리 짧은뜨기 총 6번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바늘이 들어가서 데리고 나오고 걸어서 빼고 빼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데리고 나오고 걸어서 빼고 빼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데리고 나오고 감아서 빼고 빼고, 들어가서 데리고 나오고 감아서 빼고 빼고, 들어가서 데리고 나오고 감아서 빼고 빼고. 자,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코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자, 우리 짧은 꼬리실 요때 딱 잡고 그대로 쭉 잡아당겨서 모아주면은 우리 요 하트의 이 윗부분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잘 딱 모아주셔야 되고 당겨주셔야 되고, 이제 우리 여기 첫 번째 코 표시해 놨잖아요. 이 첫 번째 코에 얘가 벌어져 있는 부분을 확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빼뜨기라는 걸 할 거예요. 먼저 바늘에서 단수링을 제거해주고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빼뜨기는요, 그대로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빼고 빼주는 거예요. 이게 빼뜨기예요. 이러면 완벽한 원형코가 완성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빼뜨기는 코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주의해 주셔야 되고, 자, 기둥을 뜨고 그대로 첫 번째 코부터, 우리 헷갈리면 안 되니까 빼뜨기 기둥 부분 있죠? 이 빼뜨기 부분에 제가 단수링을 새로 하나 걸어 둘 거예요. 자, 첫 번째 코부터 다시 짧은뜨기를 들어갈 거예요. 이제 요 V자로 보이는 코가 짧은뜨기 코인데요. 여기를 각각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떠주는 거예요. 그대로 바늘 넣어서 실 꺼내고 기지개 켜고 감아서 빼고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우리 아까 빼뜨기에 이렇게 헷갈리지 않도록 단수링을 걸어 놨었잖아요. 그래서 요 단수링 걸려있는 빼뜨기는 코가 아니고 그 옆에 기둥도 코가 아니에요. 그래서 빼뜨기, 기둥코, 첫 코, 세 번째 코예요. 세 번째 코에 그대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봉 같은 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요. 요거를 그대로 살짝 공간 내서 놔두고 한 뼘, 두 뼘 정도 되는 위치에 다시 실을 잡고 왼손 두 번째, 세 번째에 넣어서 그대로 실을 가지고 온 다음에 감을 거예요. X자 부분 엄지로 누르고 흘러내린 실 잘 감싸줘서 다시 한 번 더 여기 하트 부분에서 반대쪽 봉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감긴 실 사이에 바늘 또 들어가서요. 똑같은 방법이에요. 실 걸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사슬 감아준 다음 이 두 줄을 같이 감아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이에요. 아까랑 셋, 넷, 다섯, 여섯 까지 뜨고 그대로 당겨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구멍이 나면 안 되니까 조금 더 당겨주세요. 기둥 세워주시고요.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를 뜹니다. 이거 지금 반복이어가지고 제가 표시 안 하고 조금 더 빨리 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헷갈리시면 아까 봉 첫 번째 거 떴던 거 그대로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천천히 뜨세요. 자, 제가 지금 요렇게 2단까지 떴는데 2단은 팁이 있어요. 2단에서는 빼뜨기까지만 할 거예요. 기둥을 세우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2단 되어 있고 얘도 지금 보면은 빼뜨기까지만 하고 고리를 쭉 뺐기 때문에 둘 다 기둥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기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1번 봉에 있는 단수링 빼서 여기 빼뜨기가 되어 있는 첫 번째 코에 단수링을 걸어 놓을게요. 이게 이따가 좀 헷갈리는 위치여가지고 여기 걸어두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2번 봉에 이렇게 바늘에 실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첫 번째 봉에 들어갈 건데요. 이때 이 고리에 바늘을 먼저 끼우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코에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여기 각각의 코에 6개, 6개에서 총 12개예요. 그래서 12번의 코에 짧은뜨기를 할 건데 이때 기둥 세우지 않았고요. 첫 번째 고리에 바늘 넣어서 첫 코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그대로 실을 걸어와서 단수링은 신경 쓰지 마세요. 걸어와서 세 가닥이죠. 요 세 줄을 감아서 한꺼번에 쭈루룽 빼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첫 번째 이 부분 끈 당겨서 첫 번째 끈 당겨서 여기 늘어져 있는 부분을 조금 당겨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코부터 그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까지 이렇게 떠주고, 자, 빼뜨기는 뜨지 않아요. 우리 선생님들 헷갈리시면 안 되고 약간 벌려서 또 보면은 빼뜨기가 걸려져 있는 여기 첫 코, 여기죠. 여기 빼뜨기가 걸려져 있는 첫 코에 두 번째 봉이에요. 두 번째 봉도 첫 코부터 그대로 6번. 하트는 이게 제일 헷갈리거든요. 첫 코가. 그래서 첫 코를 잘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6번을 떠주고 6번을 떠주시고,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 빼뜨기고요. 이 다음 코가 빼뜨기고 기둥을 안 세웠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옆에 코, 이거 보이시죠? 여기 빼뜨기 다음 코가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그래서 여기에 빼뜨기를 할 거거든요. 자, 단수링 걸려있는 거 빼주시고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에 첫 번째 코예요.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고 그리고 기둥을 세우고, 자, 요 첫 번째 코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이번에는 첫 번째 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엔 줄이고 하나 뜨고 줄이고를 반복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코에 일단 짧은뜨기 하나를 뜰게요. 그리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두 번째랑 세 번째 코를 모아 볼 거예요. 먼저 코에 바늘이 들어가서 그대로 데리고 나온 다음 다음 코에 또 들어가요. 그리고 실 걸어 나오고 세 가닥이죠? 이거를 감아서 한꺼번에 빼주는 거. 요걸 반복할게요. 다시 그럼 다음 코는 하나 그냥 뜨고, 그리고 또 두 코를 모으고, 다시 하나 그냥 뜨고, 다시 두 코를 모으고, 이렇게 반복하면 돼요. 다시 하나 뜨고 또 마지막 두 코를 모으면 다 돌아온 모습이에요. 자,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에 다시 빼뜨기와 기둥코 하나를 세워줍니다. 요게 지금 4단이 완성된 모습이에요. 이때 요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실 거면 여기 지금 끈 3가닥 있죠? 이 3가닥의 끈을 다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이렇게 팔다리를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연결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 반 자르고, 그리고 여기 짧은 쪽부터 시작해요. 얘를 처음에 시작할 때 조금 더 길게 남기고 시작하면 팔 더 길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일단 하나, 둘, 두 번째 단이랑 세 번째 단 사이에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서 나와주세요. 옆구리 부분. 이게 꺼내면 짜잔, 팔이에요. 이렇게 팔 완성이에요. 그리고 또 바늘 끼워서 반대쪽 하나, 두 번째랑 세 번째 단 사이에 또 팔이 이렇게 들어가면, 실이 이렇게 들어가면 얘도 팔이에요. 확실히 길면 좀 묶어서 이렇게 내리는데 연출하기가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시고, 그리고 아직 발 부분은 아직 연결을 안 할 거니까 일단 놔두세요. 일단 냅두고 마지막 단 들어갈게요. 자, 첫 코부터 여기 빼뜨기와 기둥이 되어 있는 요 첫 코부터 들어갈 거고요. 이번엔 하나, 그리고 또 다음 코에 하나, 그리고 나서 나머지 두 코를 모을 거예요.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도 모아서 이렇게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다시 하나, 다음번에 코 또 하나, 그리고 마지막 두 코 또 모아뜨기. 이렇게 하면 마지막 단이 끝나고요. 책상이 좀 흔들리네. 네, 이렇게 끝나고요. 빼뜨기 기둥코 지나서 제가 지금 표시한 곳, 여기가 지금 첫 코예요. 총 남은 코는 6코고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한 부분에 단수링 빼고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기둥까지 세워줍니다. 한 뼘 정도 여유 두고 잘라주세요, 실. 그리고 그대로 쭉 뺄 건데, 먼저 우리 팔은 다 양쪽 되었으니까 다리 먼저 뺄게요. 모으기 전에 얘를 빼서 우리 4단과 5단 사이에 이렇게 옆으로 실 넣어주시고 이렇게요. 그리고 마지막 이 부분, 꼬리실 부분 그대로 두 번째 코부터, 첫 번째 빼뜨기랑 기둥이 되어 있으면 두 번째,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코의 앞에 반코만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는데, 다시 세 번째 반코, 그리고 네 번째 반코, 다섯 번째 반코, 여섯 번째 반코까지 넣어주시고, 우리 기둥 세웠던 거 기둥의 반코도 이렇게 마지막 걸어서 쭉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끝이 뾰족해지면서 하트 모양이 나오는데 이걸 그냥 숨기면 이 다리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여기 모았던 마지막 코에 옆으로 들어가서 그 반대쪽으로 나오면 아이고. 반대쪽으로 여기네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쭉 당겨주시면 다리 부분도 이렇게 모양이 짜잔 잡히는데, 이때 우리 여기 끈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다 한번 끝을 감아서 묶어서 매듭을 이렇게 다 지어주시면 너무 귀여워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그리고 다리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자를 거예요. 자, 이렇게 잘라서 보면은 좀 더 귀엽게 연출이 이렇게 되고, 연결링은 옆쪽에 꽂아서 롱루즈로 잡아서 꺾어주시면 연결이 되고요. 리본은 우리 연결된 고리 부분에 넣어서 그대로 위에 리본이 위로 가게, 오른쪽 리본이 위로 가게 놓고 감아서 왼쪽 아래로 빼주고 당겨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리본이 위로 가게 덮어서 이번엔 오른쪽으로 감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글씨 부분이 딱 이쁘게 모양이 잡힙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고, 눈은 여러분들 이제 저는 그걸로 붙였거든요. 그 글루건? 근데 글루건으로 붙여야지 이게 딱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글루건이나 이런 걸로 위치를 잡아서 정가운데 붙이면 요런 느낌.
그리고 약간 달려가는 느낌이면 한쪽에 이렇게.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붙여서 키링으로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이렇게 벨벳 하트 키링, 짜잔. 먼지 많이 날리니까 꼭 자리를 <laughs> 보존하시면서 완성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연출해서 나만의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